안녕하세요, 우칸입니다. 제가 벌써 버스기사로 일을 시작한 지 올해로 10년차가 되었습니다. 버스기사가 직업이 될지는 정말 몰랐는데 어떻게 흘러 흘러 지금까지 하고 있네요. 요즘 이야기를 들어보면 버스 입문이나 근무 환경 등 상황이 많이 좋아졌다고 하는데 제가 직접 겪어보지는 못해서 얼마나 좋아졌는지 비교 판단하기는 힘들지만 그래봤자 마을버스지라는 게 솔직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마을버스를 비하하는 의견은 아니고요. 구조적으로 바뀔 수 있는 직업군이 아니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을버스 시절 겪었던 일들을 말씀드려볼까 하는데요. 이야기 전에 미리 말씀드리자면 제가 너무 박복한 사람이라서 안 좋은 회사와 사람들을 만나서 겪은 일들이고, 저 개인적으로는 마을버스 근무에 대한 안 좋은 기억만 크게 남아있어서 이야기 도중에 감정이 격해질 수도 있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또 제 이야기는 벌써 10년 전 상황이고 지금과는 조금 또는 많이 상황이 다를 수 있음을 감안하시고 재미로 영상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는 버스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는 친구나 지인이 아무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대형 면허를 취득하고 무작정 이력서를 들고 시내버스 회사를 찾아갔는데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저를 한참 쳐다보더라고요. 당시 분위기는 지금같이 기사가 모자라거나 절박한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하겠다는 사람이 넘치고 넘치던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그날 알았는데 정말 운이 없게도 무경력자는 반드시 마을버스 1년 경력을 채워야만 시내버스를 할 수 있다는 일종의 시스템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버스 회사가 내세우는 시스템의 목적은 안전한 운행과 시민 안전을 위해 마련한 대책이라고 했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도 작은 버스를 하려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 근무 환경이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갑자기 신도시 등이 많이 생기고 그 이후로 마을버스 노선이 갑자기 많아진 이유도 있는 것 같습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적은 임금으로 확실한 노동력을 착취할 수 있는 합법적인 수단이었겠죠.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상대로 이보다 좋은 방법은 없었을 겁니다. 그 전까지는 대형 면허만 있으면 일정 기간 견습하고 바로 시내버스 운행이 가능했는데 당시 상황은 기사도 남아돌고 회사도 아쉬울 게 없는 상황이니까 하려면 하고 싫으면 말라는 식이었어요. 무조건 마을버스를 거쳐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날 처음 받았던 천대한다는 느낌은 이후에 시내버스, 전세버스 하는 순간까지도 없어지지가 않더라고요. 입사를 결정하고 본사에서 신입 직원 교육을 하는데 정말 대단하더군요. 반말은 기본이고 분위기는 또 얼마나 험악한지. 교육 내용 중에 대표이사 교육 시간이 있는데 정말 압권이었습니다. 교육과는 무관한 교회 다니세요부터 자기가 성공한 배경과 인간극장, 그리고 회사가 요구하면 무조건 해야 한다는 주입식 강요, 거기에다가 졸다가 걸려서 야, 집에 가 하고 쫓겨나는 사람들, 직원 교육과 무관한 종교 정치 이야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라고 항의했다가 쉬는 시간 이후 사라진 교육생. 저도 몇 번이고 그냥 집에 가고 싶었지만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 모두 저와 같이 뭐라도 해야 한다는 간절함이 컸던 상태라 그냥 참고 앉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교육이 끝나면 사업소 배치를 받습니다.
집과 가까운 곳으로 해준다더니 배려는 그냥 개나 저버립니다. 제가 근무했던 곳은 제법 큰 사업소였는데 시내버스와 마을버스가 같이 있는 곳이었거든요. 첫날 출근하자 1년을 사고 없이 채우면 시내버스 노선으로 올려준다는 얘기를 제일 먼저 하더라고요. 노선 견습을 일주일 동안 시키는데 무급입니다. 노선을 알려주고 운전을 테스트한다는 명목으로 선배 기사가 한 바퀴 돌고 이후 하루 종일 운전을 시키더군요. 그리고 자기는 뒤에서 자고 있어요. 어이가 없었지만 어떡합니까? 그냥 해야죠. 나중에 알았는데 나름 짬밥 되는 기사들 특권이었고 서로 견습 태우려고 난립니다. 어느 날 교육을 마치고 안색이 어두운 정말 인상 안 좋은 어린 덩어리 선배가 우리를 불러 모으더라고요. 갑자기 오래전 군대 자대 배치 받던 날 받았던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말 같지도 않은 규칙을 말하면서 지켜야 한다고 또 강요합니다. 선배들 이름까지 외우래요. 형이라고 부르지 마라. 선배님이라 불러라. 출근하면 선배들 냉각수 체크하고 시동 걸어둬라. 막탕에 선배차 돈통 받아줘라. 주차도 해줘라. 등등 정말 요구사항도 많았습니다. 기껏해야 저보다 한 달, 길면 10개월 먼저 버스 시작한 같은 초보 입장이면서 누가 말하는 거 들으면 최소 10년 정도는 한 줄 알겠습니다. 내가 지금 이 나이에 군대 다시 왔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동기 중 한 분이 그건 당신들이 할 일인데 왜 우리한테 시키나, 우리가 왜 그걸 해야 하나, 여기가 군대인가? 라고 강한 어조로 항의를 했습니다. 아마 그게 시작이었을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정말 아닌데 하는 관행과 악습, 최소한 제가 일하기 시작한 이후에 모두 바꾸고 나왔습니다. 제가 바꾼 건 아니고요. 동기 형님 중 한 분이 어둠의 세계 출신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가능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소위 짬밥 좀 되는 왕노릇 하던 기사가 상황만 악화시키고 도망가고 모든 상황은 종료되었습니다. 전쟁과도 같은 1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참 유치하지 않습니까? 정말 제가 직접 겪은 일입니다.
하루 18시간을 격일제로 일하고 만근 14일 기준으로 세금 떼고 140만원 월급을 받으면서 반드시 경력은 채우겠다는 일념 하나로 그 더러운 상황과 노동력 착취를 견뎠습니다. 마을버스 1년 채우고 침 뱉고 퇴사 후 다른 회사로 취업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시내버스를 올라가면 악명 높기로 유명한 노선을 타는데 회유합니다. 이 역시도 서울버스로 가는 것을 목표로 삼고 참고 일하는 기사들의 당근이었던 겁니다. 같은 회유 받고 3년 넘게 근무하는 기사들이 눈앞에 있는데 거짓말을 합니다. 실제 서울버스 갔다는 사람은 몇 명 없습니다. 제 생각엔 그마저도 라인이 있거나 갈만한 배경과 동기가 있는 특별한 사람만 갔던 것 같습니다. 10년 전 뉴스를 검색해보면 뒷돈 받고 서울버스 취업시켜준 뉴스가 있을 겁니다. 다 걸려서 모두 모가지 당했다 그러죠. 다들 비슷한 이유로 버스라는 직업을 적지 않은 나이에 택했고, 집에 가면 모두 귀한 아들의 가장의 남편의 아빠인데 배울 거라고는 눈곱만큼도 없는 같은 처지에 있는 초보가 초보를 괴롭히는 이런 악습과 관행에 판치는 곳, 마을버스입니다. 최소한 제가 경험한 마을버스는 그랬습니다. 버스를 막 입문한 마을버스 기사 입장에서는 상당한 진입 장벽이고 스트레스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지금은 좋아졌나요? 뭐가 좋아졌나요? 배차 장난에 좋은 새 차는 자기들이 다 타고, 이제 막 핸들 잡은 초보 기사는 바닥에 붙어있는 클러치 브레이크를 미리미터급 컨트롤 해야 하는, 그리고 히터 에어컨도 제대로 안 나오는 똥차만 배차하고, 일도 힘든데 사람 때문에 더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암묵적으로 회사도 동조하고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사람이 착하면 이용당하고 바보 취급받는 곳.
이곳이 바로 그런 곳입니다. 남자들이 그렇게 수다를 잘 떨고 시기 질투 뒷담화가 심한지 버스 입문하고 처음 알았습니다. 어찌나 말이 많은지 아침부터 퇴근까지 전화합니다. 제가 일했던 그곳 사업소에는 왕년에 전부 김두한이요 시라소니가 많은 곳입니다. 입만 열면 구라가 판치고 아직도 자기가 10대인 줄 아는 철부지 아저씨들이 너무 많습니다. 나이는 먹을 대로 먹고 유치하기 끝이 없는 그런 곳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제 기억 속에 있는 버스 입문 마을버스는 이런 곳이었습니다. 물론 회사마다 분위기가 다르고 함께하는 사람이 어떤가에 따라서 분위기가 많이 다르겠지만 당시 분위기는 버스 쪽은 원래 이런 분위기가 맞아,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요즘 입문하시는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좋아졌다고는 하지만 지금도 크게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 요즘 워낙 기사가 부족하다 보니까 조심하는 분위기 있죠. 지금도 가끔 마을버스 타면 무전기에서 흘러나오는 쌍욕, 아바타 놀이는 여전하더라고요. 절대 바뀔 수 없는 버스 회사 문화인 것 같습니다. 버스 기사가 좋아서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각자 사연 있고 답 없어서 하는 사람이 대부분일 텐데 서로 위해주고 도와주면서 1년 잘 버티고 마을버스 벗어나는 그날까지 함께 하면 서로 좋은 거 아닙니까? 워낙 제가 안 좋은 기억만 있는 마을버스 시절이어서 혹시라도 입문하시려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포기하지 않을까 걱정도 되네요. 그냥 전반적인 분위기는 이러하니 어느 정도 각오는 하고 시작하는 게 좋겠다 정도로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력을 위한 마을버스 나는 정말 못하겠다, 다른 방법이 없나 하시면 방법은 있습니다. 몰라서 그냥 순서대로 가는 거지 조금은 쉽게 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할 말은 너무 많지만 마을버스 편은 이 정도로 마무리해야겠습니다. 다음 편에는 얼마 하지는 않았지만 시내버스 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욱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